폭염과 폭우의 한반도. 올 여름 한반도의 기온이 40도까지 오를 수 있다는 관측이 제기됐다. 기상학자인 김해동 계명대 지구환경학과 교수는 요즘 여름은 폭염폭우 이렇게 사글자로 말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했다. 김 교수는 한국 기후는 계절과 강수 패턴이 변했다며 올 8월 이후 태풍이 과거 예년에 비해 50% 이상 많이 생길 것 같다며 올여름 폭염도 문제지만 8월 이후 태풍으로 인한 폭우가 더 우려된다고 말했다. 기상청은 매년 최고 기록을 경신하고 있는 해수면 고온 현상이 올여름 폭염과 많은 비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다. 한반도 여름철 기온에 주로 영향을 주는 건 서태평양과 인도양, 대서양의 해수면 온도다. 이들 해수면 온도가 올봄 평년보다 높았는데 이 때문에 해상에서 공기가 상승하며 고기압이 형성돼 한반도로 뜨거운 남풍이 불어온다. 고기압 가장자리를 타고 남쪽에서 수증기가 다량 유입되며 강수량도 많아져 습기로 인해 찌는 듯한 더위가 생긴다. 올해 한반도 폭염 일수가 평년일보다 사흘 이상 많은 14일에서 16일이 될 것으로 예상했다. 김 교수는 올 가을에 건강한 모습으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을까 걱정된다. 그야말로 살얼음판을 걷는 기분이다라며 폭염과 폭우 등에 대한 철저한 준비를 당부했다.